제가 그동안 레시피를 만들기만 했지 설명은 부족한 것 같아서 오늘은 가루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상어떡볶이, 까르보나라, 제육볶음, 케이준 감자, 분말치킨, 매운탕, 만능볶음가루 등등 해가지고 장르 상관없이 진짜 별의별 걸 다 하긴 했네. 갈팡질팡하는 손 보이나요? 이젠 놀 데도 없어. 가루보쌈, 가루족발, 생선구이 가루 등 여기 없는 것도 많은데 진짜 많이도 했다. 가루 요리의 특징은 고운 가루로 이루어져 있어서 입자가 곱고 보관이 쉽고 무엇보다 요리하기 쉬운 게 제일 큰 장점이죠. 여기서 주의 깊게 보실 점은 꼭 고운 가루로 배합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 지금 보이는 가루는 맛소금하고 꽃소금인데 제가 가루 요리할 때는 무조건 맛소금을 쓰고 있죠. 보다시피 맛소금은 입자가 굉장히 고운 게 특징이에요. 후 가공을 따로 한 거잖아요. 그에 반해서 꽃소금은 딱 봐도 입자가 크고 거칠어서 가루 요리에는 적합하지 않아요. 입자 크기가 각각 다르면 배합할 때 일정하고 균일하게 섞기가 아무래도 힘들겠죠. 같은 이유로 고춧가루도 마찬가지. 보통 굵은 고춧가루를 많이 쓰시잖아요. 꼭 고운 고춧가루를 써야 되는데 집에 없는 경우는 어떡할까요? 방법은 있으니까 괜히 울지 마. 사러 가지도 말고. 맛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단순히 입자가 커서 못 쓰는 거잖아요. 그럼 작게 하면 되지. 믹서기에 한번 넣고 갈아주세요. 그러면 돼. 봐봐요. 곱게 갈렸잖아. 만들어서 쓰면 되는데 굳이 왜 사? 혹시 내가 집에 믹서기가 없다 이러면 절구에다 직접 빻아주면 되는데 되긴 돼요. 돼. 방법에는 문제가 없어. 대신 우리 체력에 문제가 있지. 손으로는 진짜 할 게 못 되니까 그냥 사서 쓰세요. 직접 빻지 마. 사서 써. 저는 분명히 경고했어요. 그리고 가루를 살 때는 원재료 함량을 잘 봐야 돼요. 왼쪽에 있는 건 양파 함량이 칠십 퍼센트, 오른쪽 제품은 구십 퍼센트. 양파 제품만 그런 게 아니고 다른 제품도 똑같아요. 이건 마늘 함량이 백 퍼센트인 제품이고 이 제품은 함량이 칠십 퍼센트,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보다시피 옥수수 전분으로 채워져 있죠. 함량이 높을수록 맛은 좋지만 가격이 비싸고 다른 게 섞이지 않았기 때문에 수분이 들어가게 되면 돌처럼 딱딱하게 굳어요. 하나 더 예를 들어볼까요? 찹쌀가루 백 퍼센트 다물 제품이고요. 똑같이 다물 제품인데 복합 찹쌀가루, 찹쌀 오십 퍼센트 제품. 저렇게 제품명에 복합이라고 써있으면 구분하기가 편한데 얘 같은 경우엔 칠십 퍼센트 제품인데 앞에 아무것도 안 쓰여 있잖아요. 제품명에 표기가 안 된 경우도 많으니까 아까 말했듯이 꼭 원재료 함량을 체크해서 구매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제일 좋겠죠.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제품들은 피하는 게 좋고 최소 칠십 퍼센트 이상 제품을 구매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 헷갈려하는 분이 많은데 마늘가루와 마늘 후레이크, 말 그대로 마늘가루는 가루 형태고요. 후레이크는 시리얼을 연상하면 이야기가 쉽게 되실 거예요. 딱 봐도 다르잖아요. 마늘가루하고 후레이크는 다른 거니까 정확히 구분해서 구매를 해주셔야 돼요. 같은 건 줄 알고 후레이크 그냥 쓰는 분도 있더라고. 제일 대표적인 후레이크는 파슬리가 있죠. 아직 구분이 안 가실 수도 있으니까 하나 더 예시를 들어볼게요. 이건 로즈마리 whole, 얘는 로즈마리 분말. 눈으로 봐도 확연한 차이가 보이죠. 잘못 구매해서 괜히 골치 썩지 말고. 그리고 아까 원재료 함량이 높으면 돌처럼 굳는다고 했죠. 굳는 이유가 보관 방법이나 사용법이 잘못돼서 그런 경우도 많거든요. 보관이 잘못된 경우는 크게 보면 두 가지인데 햇빛과 온도가 있습니다. 제품 살 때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햇빛이 안 드는 서늘한 곳에 보관해주세요. 직사광선에 의해서 제품이 변질될 수도 있고 제품 근처에 전자제품이 있다면 열을 발생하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거리를 확보해주는 게 좋아요. 오븐 같은 게 대표적인 열을 내는 제품이죠. 녹아서 굳으면 이렇게 돌멩이처럼 딱딱해져서 이걸 사용할 수가 없어요. 집어 던져도 될걸. 저렇게 굳으면 진짜 단단해. 웬만하면 안 깨져. 괜히 돈 벌어서 울상짓지 말고 미연에 방지합시다. 이번엔 사용법이 잘못됐을 경우 가루를 따로 덜어서 사용하는 방법과 바로 사용하는 것의 결과가 어떻게 다를까? 따로 덜어서 사용한 건 병 입구 안쪽이 깔끔한 거 보이죠? 그에 반해서 바로 사용한 건 여기저기 가루가 붙어있는 게 눈으로도 보일 거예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요리할 때 수증기가 발생하잖아요. 가루의 특징이 수분이 없어서 보관이 간편한 게 특징인데 수증기는 물이잖아. 수분에 직접적으로 노출되니까 가루가 수분에 엉겨붙게 되는 거죠. 이게 반복이 되면 수분을 왕창 먹고 그러면서 찐득하게 붙다가 나중에 돌처럼 굳어버리게 되는 거거든요. 열 때문에 그럴 수도 있으니까 거리 띄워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영상 찍다 보니까 이게 뭐 하는 짓인가 민망해져가지고 뭐라도 해야겠다 싶어서 그냥 폼 좀 잡아봤어요. 그래도 명색이 유튜버잖아. 간장가루 집에 없다고 댓글로 많이 문의를 주시는데 없어도 돼요. 실망하지 마. 방법을 가르쳐줄게. 간장가루만 빼고 배합을 한 뒤에 요리할 때마다 간장을 한 스푼씩 필요한 만큼 넣어주면 되는 거잖아. 마늘가루 없으면 마늘 넣고 양파가루 없으면 양파 넣으면 되지. 없다고 쫄지 마. 자신있게 하면 돼. 아 그리고 가루는 입자마다 무게가 다르잖아요. 중력에 의해서 무거운 건 밑으로 가죠. 사용할 때마다 가끔 한 번씩 흔들어서 사용해주는 게 제일 좋아요. 섞이잖아 다시. 그리고 보관 방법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보관할 때 제일 좋은 건 냉동고에 보관하면서 사용하는 게 제일 편하고 오래가요. 대신 냉동고에 한번 보관했으면 계속 냉동 보관을 해주는 게 좋겠죠. 밖에 보관했다 냉동했다 이래버리면 온도 변화가 심해서 괜히 변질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이 좀 더 쉽고 편하게 사용하시라고 준비한 영상이고요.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뵐게요.